안녕하세요. 이제 시작할게요. 오늘은 인레이 로드 들어갈 거예요. 지금 인레이 로드 궁금하신 분들 되게 많으실 거거든요. 사이즈는 M1 들어갈 거예요. 잠깐만요. N1 보일까요? 이 정도로 하면 되겠다. N1 들어갈 거예요. 지금 보시는 우리 고객님은요, 눈매가 너무 이쁘셔가지고 눈 한번 감아볼게요. 눈 라인도 지금 되게 깨끗하세요. 거의 일자시거든요. 근데 앞부분이 살짝 들어가 있으니까 그 부분만 테이핑하고 나머지는 테이핑 없이 바로 로드 부착해서 오늘 노글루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너무 일이 많아가지고요. 제가 요새 시간이 안 나서 편집을 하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다 보니까 자막을 이제 조금 빼고 기본만 넣고 편집 영상을 올릴 생각이에요. 라인 들어주고요. 아이패치 바로 붙여드릴게요. 들고 내리고 속눈썹 낀 데에 있는지 없는지 바로 확인 들어가고요. 앞머리까지 무조건 잘 나왔는지 확인해 주세요. 이번에 핀셋을 좀 바꿨어요. 뭐 나오는 부분 정확하게 안 나오게 잡아주셔야 돼요. 일단 텐션 먼저 풀어주시고요. 로드. 사이즈는 M1 사이즈예요. 인레이.
앞부분만 위에 앞머리 쪽만 텐션 넣어서 들어갔어요. 다른 부분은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눈매가 아주 일자에 깨끗하시거든요. 그래서 다른 부분 굳이 테이핑 안 해도 이쁘게 나오는 눈매세요. 제가 이번에도 핀셋을 바꿨답니다. 붓도 이번에 좀 바꾼 붓으로 나올 거예요. 오늘은 노글루 들어갈 거예요. 오늘 펌제는 이렇게 실키 들어갈 거예요. 모가 건강하셔서 사실은 롤킹 쓰셔도 되는 분이세요. 근데 그냥 안전한 시술, 좀 손상이 덜한 게 좋으니까 실키 들어갈 거예요. 사실은 우크라이나 로드가 왔거든요. 그래서 우크라이나 로드를 쓰려고 했는데 그게 잘 안 됐어요. 눈매가 너무 이쁘셔서 우크라이나 쓰기에는 눈이 너무 이쁘셔가지고 그냥 인레이로 오늘 방송하고 우크라이나 로드 영상 올려드릴게요. 10분 들어갈게요. 랩 이번에 랩커터로 바꿨어요. 왜냐면 박스 랩하고 이 랩하고 차이점을 알고 싶어서 제가 구매를 해봤거든요. 근데 박스 랩보다 이 랩커터가 더 편하더라고요. 사이즈도 더 크고요. 그리고 뜯었을 때 되게 편해요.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여기 붙이고 그냥 살짝 이거 잡은 상태로 이렇게 그냥 뜯으면 바로 뜯겨요. 이렇게 사이즈도 크고요. 그래서 이걸로 바꿔봤어요.
얘는 박스랩이고 얘는 랩 커터예요. 얘는 보시면은 이 정도 길이고요. 보시면 제 손마디 한 이 정도 되는 것 같네요. 뜯을 때 얘는 불편해요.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가 이 부분이 다 짜그라진단 말이죠. 많이. 그래서 되게 불편하거든요. 근데 얘는 보시면 알겠지만 길기도 길고 앞에 보면은 요 칼 모양 있죠? 이게 이렇게 돼 있어요. 뜯을 때도 여기 칼 모양이 좀 안 돼 있어서 이쪽에 들고 뜯으면 되고요. 그럼 이렇게 열려요. 높이 길이는 보시다시피 얘가 훨씬 더 크죠? 넓이가 더 넓어요. 그리고 랩이 박스 랩보다 조금 더 쫀쫀해요. 그 다음에 여기 이를 누른 상태에서 여기를 살짝 밀어주면 이 상태로 자연스럽게 뜯겨요. 그러면은 여기 쪼물쪼물한 부분이 거의 없죠. 이 부분 때문에 되게 좋아요. 그리고 얘는 당길 때 많이 당겨도 절대 잘 끊어지지 않고 터지지도 않아요. 그래서 이거 되게 좋고요. 작은 랩은 보시면 알겠지만 잘 터져요. 이거 쓰시는 분들 거의 이거 좀 단점이라고 하실 건데 얘 박스 랩이거든요. 얘는 텐션 주면 한 번씩 이렇게 터진단 말이죠. 그래서 이게 되게 좀 다시 뜯고 다시 또 뜯고 해가지고 이게 불편했는데 랩커터 쓰면서 그런 일이 거의 없어요. 거의 한 번에 다 지금 랩을 쓰고 있어요. 뜯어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커버랩 이거 다 쓰신 분들은 랩커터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10분이 다 됐고요. 연화 체크 들어갈게요. 보시면 뜯자마자 지금 솔직히 지금 뜨는 모가 몇 개 있죠. 이 아이들은 다시 잡아서 재연화를 들어갈게요. 3분 정도 들어갈게요. 펌제로 들어갈 거예요.
맨하탄에서 오늘 이 재료가 왔어요. 그래서 오늘 이거 한번 써볼게요. 일반 틴트 말고 라방에서 봤던 제품이거든요. 오늘 이걸로 틴트 들어가 볼게요. 5분 들어가겠습니다. 반대쪽 해줄게요. 이쪽 5분 끝났고요. 이제 이쪽 다시 바로 5분 들어갈게요. 이제 이 아이 써줄게요. 이 정도 짰고요. 1대1로 섞어줄게요. 바르실 때 손등에 체크 한번 해주세요. 염색약 있는 부분 8분 들어갈게요. 반대쪽 5분 다 됐거든요. 떼줄게요. 이쪽은 이제 6분이에요.
일단 염색보다는 손상도가 줄이는 게 중요해서 촉촉하게 해줄게요. 색깔이 지금 짙어지고 있다, 그죠? 염색은 잘 되는 것 같아요. 이쪽 아직 3분 정도 남았거든요. 일반 틴트랑 좀 다르네요. 틴트 썼을 때는 이 붓부분이 이렇게 얼룩지진 않았는데 얘는 바로 얼룩이 져버리네요. 그리고 손에도 이렇게 됐어요. 저한테 있는 틴트 제거제로 한번 지워볼게요. 지워지는지. 염색약이라서 그런가 안 지워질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여기 묻혔고요. 한번 닦아볼게요. 살짝 지워지긴 했는데 잘 안 지워지긴 안 지워지는 것 같아요. 이 정도로 좀 지워지네요. 그래도 아직 남아는 있어요. 1분 30초 정도 남았는데 지금 이 상태도 되게 짙어서 이쪽은 좀 이따가 닦고요. 이쪽 먼저 닦아 볼게요. 아직 1분 정도 남았는데 그냥 닦아내 볼게요. 이미 짙어요. 냄새가 좀 나요. 염색약 냄새. 틴트랑은 또 다른 냄새예요. 다른 향기. 떼볼게요. 노글루다 보니까 바로 이렇게 떼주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이거 쓰실 때는 염색약이다 보니까 최대한 깨끗하게 점막 쪽에 닦아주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거 체크 무조건 하셔야 돼요. 되게 밑에 모랑 지금 색깔이 완전 다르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색깔 완전 틀리죠? 지금 보셨을 때 너무 짙게 잘 나왔어요. 얘가 한 달 정도 가면 참 좋으련만 일단 우리 고객님께 사진 무조건 찍어 놓으라고 말씀드렸으니까 나중에 후기 한 달 지나고 나서 알려주시기로 했어요.
지금 너무 짙어갖고 인형눈이 되실 것 같아요. 눈 뜨면은 아마. 너무 이쁜데요? 일단 결과는 만족이에요. 저는 만족. 한 달까지 가면 더 만족이겠죠? 마스카라 안 하고 이 정도 짙으면 이쁠 것 같아요. 반대쪽 3분 정도 남아있거든요. 한 1분 정도 남았을 때 얘도 그냥 닦아버릴게요. 시간이 남으니까 우리 고객님 눈썹을 다듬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쁘게. 돈 들어오는 길을 일단 뚫어드리고, 반대쪽 이제 한 2분 남았거든요. 1분 남자마자 바로 닦을게요. 눈썹도 이쁘게 다듬었어요. 제 생각엔 8분까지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한 6분에서 7분만 가도 염색이 잘 되는 것 같거든요. 일단 1분 40초 정도 남았는데 원래는 8분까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8분까지 안 있고 한 7분에서 지금 아예 이쪽은 7분 때 닦았고요. 이쪽은 지금 1분 30초 정도 남았는데 그냥 닦을게요. 지금 잘 나왔거든요. 굳이 오래 안 있어도 색깔 잘 나올 것 같아요. 8분까지 안 있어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오래 있는다고 해서 모든 제품이 좋은 건 아니거든요. 틴트 안에도 안 좋은 성분이 많아요. 제가 이번에 책을 보면서 공부를 좀 하다 보니까 속눈썹이 최대한 안 상하게 시술하는 게 제일 중요해서 일단은 시간 단축도 단축이지만 손상도를 제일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상하는지 안 상하는지. 우리 고객님들 눈썹 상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바로 떼볼게요. 틴트 하시고 나서 바로 로트 닦아주셔야 돼요. 아니면 착색돼요. 얘도 착색 안 되려면 항상 바로 닦아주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언더 속눈썹하고 색깔하고 비교했을 때 지금 색깔 완전 차이 따로 놀죠. 지금 너무 짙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나중에 가까이서 보여드릴 건데 지금 그냥 봐도 되게 짙게 잘 나왔어요.
반대쪽 눈썹 다듬을게요. 저는 지금 모가 되게 건강하신 분이라서 오늘 이렇게 색소 틴트 넣어서 지금 염색해 드린 거고요. 만약에 모가 상태가 많이 안 좋으신 분들한테는 그냥 일반 틴트 써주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혹시 모를 손상도 때문에 이왕이면 조심해서 나쁠 건 없으니까요. 지금 펌 완성되셨는데 조금 건조하거든요. 만약에 색소 지금 저랑 똑같은 거 주문하신 원장님들 많으실 텐데 8분까지 있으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수분 라인 좀 꽉꽉 채워서 손님 케어하신 후에 보내주세요. 제가 일단 오늘 이거 처음 써본 거라서 저도 이제 만약에 다음에 오실 때는 수분 라인을 빵빵하게 해가지고 한 10분 정도 더 채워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되게 조금 건조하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건강하신 분이니까 이 정도고, 만약에 손상 조금 있으신 분 오시면은 이분보다 더 건조하실 것 같아요. 그래도 마음에 들어요? 컬 괜찮아요?
네. 네, 완전 바짝 올라가서 좋아요.
아, 진짜요?
네.
다행. 다 됐고요. 가까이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뷰러를 조금 하셔가지고 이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해요. 그래도 잘 나왔죠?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 컬도 잘 나왔어요. 인레이 컬이고요. 미디움 1이에요. 렌즈 한번 볼게요. 이 정도로 나왔어요.
앉은 모습이세요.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